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우리 월간 쉬운 점자 이월호에 실렸던 실전 모의고사가 나가고 있는데, 지난번에는 상식 문제가 나갔습니다. 상식 문제가 다섯 문제 사지선다로 나갔는데, 오늘은 교정 문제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교정 문제도 우리 슬라이드 양으로 많아서 예, 교정 일, 교정 이 해서 두 번 나눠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번부터 십 번, 십, 아, 저 이십 번까지 문제, 스무 개 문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쭉 풀어보시고, 이, 어, 문제가 피디에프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예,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그놈을 다운로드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어떤 문제인지 확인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교정분 일 차분 내용 스무 개를 보여드렸는데, 한번 쫙 풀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맞춤법 실력이 얼마나 되었는지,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예, 이 차분 내용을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월 말에 또 문제 하나하나를 또 해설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